여키 사무국장님, 김광수 교육감님, 김창윤 제주도 육상연맹 부회장님, 변영진 제주시 육상연맹 회장님 소개허멍 이천이십오 년 도내 마라톤클럽 연합훈련 시작됨수다. 영상은 이미 올렸수다마는 요러 사람이 찍은 사진도 잘도 한 영상으로 편집해 봤수다. 호나로 맨들민 영상 길이가 혼 십 분은 되언 두 개로 나넌 맨드라시난 심심풀이로 봅서. 이번 훈련이 십 번째인디 참여한 회원님들도 하영 늘고 혼모음으로 일사불란하게 훈련에 참여하여준 덕분에 무사하게 잘 모치게 되었수다. 참여하여준 각 클럽 회원님들 신디 고맙고 감사한 모음 전엠수다. 훈련도 훈련이주마는 서로 활동하는 클럽은 달라도 좋은 날 고치 모형 도름박질허멍 인사도 나누고 사진도 찍으멍 서로 우애 나누는 시간 되난 얼마나 좋을과에. 이번 행사 준비하는 과정에 정말 수고하여준 님, 도움준 님들 잘도 한개맛시 승철 회장님을 비롯한 훈련분, 경허된 허주마는 특별히 현역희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사무국 임원님들 한도 끝도 없이 고생하여준 덕분에 행사 잘 못 치게 된 거 닮은 게맛시. 참여허영 돋는 사람은 그냥 도름인 되주마는 준비하는 사람은 이것저것 모자란 거 어시 허전함인 맨날 며칠 고민하지 않으시쿠과에. 준비물은 무사경 한디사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머리가 질근질근 아파실 거 덤지 않을과에. 행사 과정에 이런저런 방법으로 도움준 님들도 잘도 고맙고 감사한 개맛시. 훈련 코스 상태는 어떤건고 사전답사에 동참하여준 님, 이런저런 행사용품 협찬해준 님, 훈련하는 날 안전한 주행하도록 주로 봉사에 나서준 님, 급수봉사해준 님, 훈련 후 허기 채우멍 서로 우애 다지는 장소 저렴하게 음식 제공하여준 탐나양 사장님, 김정은 라인댄스팀 행사물품 구매 협조해준 지은코사마트, 멋진 행사 현수막 만들어준 소연님, 동참만 하여줘도 고마운디 협찬꼬지 하여준 달리기 제주인 클럽, 제주 베스트탑, 마라닉 제주, 애플마라톤 클럽, 제주도청 도르미, 서귀포 마라톤 클럽, 제주런너스 클럽, 한라마라톤 클럽, 제주 트라이애슬론 클럽, 뛰가네 클럽, 데일리 크루, 재건달 클럽을 비롯한 모든 분들 개인적으로 협찬 금꼬지 내주신 여러님들 고맙고 감사하오다.
이추룩 많은 님들 도움 이선 행사 무사히 모칠 수 있었수다. 내년엔 더 하영 참여하영 더 멋지게 제주도 내 모든 마라톤 클럽이 화합하고 단합하는 행사, 제주도 육상 발전을 위한 초석이 되는 행사로 거듭나기 바라쿠다.